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엘피티입니다. 오늘은 편마비 환우가 환측 다리로의 체중 지지를 하는 훈련 해보겠습니다. 결국에는 환측 다리에 근력이 필요할 텐데요. 혼자 힘으로 움직일 수 있다면 반복해보세요. 옆으로 벌리고 위로 들어 올리고 무릎도 구부려보고 엉덩이 관절도 이렇게 구부려 봅니다. 다양한 하지 움직임을 연습해보세요. 덜 약한 쪽을 이용해 운동할 수도 있습니다. 덜 약한 쪽 다리를 바깥으로 벌리는 힘을 이용하는 건데요. 보호자가 바깥쪽에서 막아주거나 벽이나 가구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덜 약한 쪽 다리를 바깥으로 밀수록 약한 쪽 다리도 바깥으로 벌려집니다. 서로 연결된 근육을 따라 다른 부위로 힘이 전달되는 원리예요. 안쪽으로 힘을 준다면 반대쪽 다리도 안쪽을 향해 힘이 전달됩니다. 덜 약한 쪽 힘을 이용하여 약한 쪽 움직이는 방법이었습니다. 몸 후면 뒷면에 있는 근육을 촉진하거나 강화시키는 운동입니다. 약한 쪽 다리 힘이 아주 약할 때 일단 이렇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양쪽 무릎을 구부려서 대표적인 동작 브릿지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무릎이 이렇게 바깥으로 벌어지면 안 되고 가운데로 잘 모으고 계속 벌어지면 밴드로 무릎을 고정해 줍니다. 보호자가 옆에서 양쪽 무릎을 고정해서 잡아줘도 됩니다. 천천히 엉덩이 들어 올려보세요. 엉덩이를 중심으로 골반, 허리, 등, 허벅지가 단련됩니다.
몸통이 흔들리는 분들 있죠? 보호자가 양 무릎을 살짝 고정시켜주세요. 쭉 엉덩이 들어 올리고 버텨보세요. 몸이 들어 올렸을 때 일직선이 돼야 되는데 만약에 몸통 뒷부분에 있는 근육이 약하면 일직선 어렵습니다. 엉덩이가 많이 내려와 있을 거예요. 내가 얼마나 약한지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앉아서 하는 무릎 구부리는 근육 촉진 및 강화 운동입니다. 특히 무릎을 구부리는 힘은 보행할 때 아주 중요한데요. 양쪽 다리 힘이 똑같이 가지 않으면 폼롤러가 한쪽으로 돌아가 버릴 거예요. 보호자가 폼롤러 위치를 자꾸 다시 원위치로 교정해 주세요. 천천히 무릎을 구부리기, 쭉 구부리기, 구부리기, 구부리기. 이러한 다양한 근육 훈련 없이 서 있는 동작만 하면은 오래 버틸 수가 없고 통증이 생길 수도 있어요. 자, 이것도 앉아서 하는 덜 약한 쪽을 이용한 근육 운동입니다. 덜 약한 쪽 다리를 들어 올리는 만큼 바닥에 딛고 있는 다리로 힘이 전달됩니다. 구부정한 자세 말고 상체를 바르게 키 커지게 세워주세요. 쭉 다리를 들어 올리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들어 올리고 버텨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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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 들기, 발목도 당기고. 앉은 자세 균형이 어려운 분들도 이런 동작을 하면 환측으로의 체중이 넘어가는 연습할 수 있습니다. 보다 강한 효과를 위해서 저항을 이용할 수 있고요. 보호자가 도와주면 좋겠죠? 덜 약한 쪽 다리를 못 올리게 저항! 쭉 버텨보세요. 버텨보세요.
만약 다리 힘이 너무 약해서 무릎이 벌어지는 상황이라면 이 동작 도움됩니다. 반대쪽 다리의 안쪽 근육이 자극이 돼서 무릎이 이렇게 모아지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일어서기 동작을 통한 체중 지지 훈련입니다. 천천히 앞으로 일어나 봅니다. 일단은 양발을 나란히 두고 일어나 보고 있어요. 둘, 일어납니다. 중심을 앞으로, 엉덩이 떼고, 자, 무언가를 붙잡고 본격적으로 하지 근력을 키워보겠습니다. 동작 어려우면 뒤에서 보호자가 살짝 앞으로 밀어줄 수 있습니다. 너무 많이 도와주진 마시고요. 엉덩이를 들 때 힘드니까 그때만 살짝 바지 뒷춤을 잡아주세요. 약한 쪽 다리를 좀 더 안으로 구부려서 넣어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하고 일어나면 덜 약한 쪽 다리가 힘을 많이 줘야 되기 때문에 무척 힘듭니다. 그러니까 운동이 더 많이 된다는 뜻이에요. 일어납니다. 엉덩이를 살짝 떼보는 연습부터 시작해도 좋고요. 계속 이 다리가 뒤에 있는 쪽 다리에 힘이 많이 가는 거를 동작을 반복할수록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앉은 자세에서 일어나는 것은 하지 근력을 강화하는 데 아주 좋은 연습입니다. 일어나면서 체중은 뒤에 있는 다리에 둬야 됩니다. 뒷다리가 더 힘들어야 되는 거예요. 편마비 환자가 약한 쪽으로 체중 지지가 어려운 만큼 보행이 비대칭적이고 보행 속도도 느리게 됩니다. 이렇게 약한 쪽으로 체중을 이동 그리고 버티는 연습을 계속 반복해서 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의자를 갖다 놓고 골반이 의자에 닿도록 노력해 봅니다. 골반과 의자 사이에 간격이 있죠? 그 간격을 좁혀주세요. 간격을 좁혀주세요. 간격을 좁혀주세요. 앞에 거울을 갖다 놓고 하면은 더 눈으로 보면서 훈련이 잘 될 겁니다. 간격을 좁혀주세요. 골반을 의자 쪽으로 붙여보기.
공이 나타났습니다. 벽에 붙어서 이 공을 이용하여 본격적으로 체중 이동 그리고 버티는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체중을 충분히 벽에 있는 쪽 다리에 주지 못하면 공이 떨어져 버리잖아요. 쭉 공을 밀고 버텨보기. 계속 벽 쪽으로 힘을 줍니다. 기대는 건 아닙니다. 버티는 거예요. 유지하는 겁니다. 체중을 이동시키고 덜 약한 쪽 다리를 살짝 들어보겠습니다. 뒤꿈치만 살짝 들어보고 있습니다. 뒤꿈치를 살짝 들면 반대쪽 다리로 힘이 더 많이 가야겠죠? 뒤꿈치만 살짝 들어보기. 체중을 이동시키고 덜 약한 쪽 다리를 one step 앞으로 스텝. 공은 안 떨어지게 계속 체중을 이동시킨 채로 유지하면서 one step, one step. 다리를 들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신 분들은 굉장히 연습 많이 하신 거예요. 자, 한발서기 훈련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들고 유지하고 있어요. 한발서기 훈련. 딛고 있는 다리가 뒤로 뻗쳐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어려우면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자세를 버텨보세요. 상체 펴고 엉덩이 넣고 시선은 정면. 자세 좋습니다. 만약 여기서 잘할 수 있으면 의자는 잡지 않는 훈련도 해볼 수 있어요. 자, 편마비 한발서기 훈련은 균형과 이동 능력에 영향을 주게 되는데요. 엉거주춤하거나 자세가 불안정하지 않기 위해서는 이 기대고 있는 매트 높이는 무릎에 맞춰주세요. 재활치료실의 매트 높이 아니면 침상 높이, 소파, 의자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훈련입니다. 이렇게 한발서기 유지하는 연습이 가능한 조금 난이도가 있는 동작이고요. 버텨보겠습니다. 딛고 있는 발바닥 전체 체중이 잘 가고 있나요?
살짝 구부렸다 펴는 거예요. 살짝 구부렸다 펴는 거예요. 근력 운동이 많이 됩니다. 약한 쪽 다리 살짝 구부렸다 펴는 겁니다. 구부렸다 펴고, 구부렸다 펴고 항상 안전 유의하세요. 난이도가 있는 동작이에요. 구부릴 때 무릎은 안쪽으로 모아지면 안 되고 바깥쪽으로 향하게 노력해 주세요. 자, 이렇게 폼롤러나 눈에 보이는 것을 갖다 놓고 무릎이 바깥쪽으로 가게끔 연습해 봅니다. 한발서기 훈련 여기까지 오셨나요? 이건 정말 한발서기 훈련입니다. 다리를 옆으로 쭉 벌려보고 붙잡지 않아도 되면 붙잡지 않고 연습해 볼 수 있어요. 항상 안전 주의하세요. 덜 약한 쪽 다리를 뒤로 들어 올리기. 딛고 있는 다리 무릎이 뒤로 뻗쳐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살짝 가벼운 스쿼트. 둘, 셋. 약한 쪽 다리로 체중 이동을 완전히 훈련하지 못한 상태에서 이런 스쿼트 동작을 하면 보통은 한쪽 다리만 너무 아파요 합니다. 양쪽 다리가 똑같이 힘들어야죠. 거울 보고 대칭적인 자세를 확인하시면서 이 스쿼트 동작 하시면 좋습니다. 내려가서 버텨봅니다. 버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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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티기. 할 수 있으면 조금 더 내려가도 좋고요. 응용 동작이에요. 박스나 계단을 이용해서 한발서기 훈련. 계속 한 발로 서보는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이번에는 스텝을 넘어갑니다. 스텝을 넘어갑니다. 보행에 가까운 동작이죠. 본격적으로 이제 보행 연습을 할 때 이제 부족한 동작은 이렇게 나눠서 연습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동작, 한 발로 서서 서로 공을 차는 연습도 좋고요. 이렇게 공을 컨트롤하면서 딛고 있는 다리가 다양한 방향으로 버틸 수 있게 난이도를 높여서 훈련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편마비 환우가 잘 걷기 위한 체중 지지 훈련을 단계별로 설명을 드려봤습니다.